그래. 야, 실레트 스킨이야, 이거.
헐. 안녕하세요, 이준서입니다. 신규 brawler가 아니라고? 키, 너 키트 말하는 거 아니야?
어?
너 키트 말하는 거 아니야?
뭐?
너 키트 말하는 거 아니야?
키티 말고 다른 애, 그 뭐냐, 메이, 그 고양이 어쩌고 저쩌고 있잖아.
아, 그거, 그건 당연히 스킨이겠지.
고양이 있잖아.
야, 나,
나 그거 브롤러냐고 이름을 모르겠어가지고 브롤러냐고 물어봤는데 네가 브롤러라며. 그래가지고.
아, 난 키트 말하는 줄 알았어, 니가.
아니, 키트를 왜 말해? 키트는 아까 전에도 말했는데.
두 번 물어볼 수도 있지. 어, 뭐야. 야, 나 키트 한번 훌, 훈련장에서 좀 써본다. 빠바밤. 키트 엄청, 유튜브에서 보니까 엄청 좋던데.
근데 새로 나온 스킨이 굉장히 쓰기 싫게 생겼는데?
이게 엄청, 엄청 좋은 거야.
그게 뭔 좋은 거야, 쓰레기.
야, 키트 엄청 좋아. 내, 내가 봐봤어.
야야야야야, 네 아이피 뭐야, 보내라 카톡에 임마.
어, 나, 나 좀 이거 연습 매치 하고 있다니까?
아니, 그걸 빨리 보내, 그거 아이디를.
아니, 근데 이미 시작했어.
뭘 시작했어?
게임.
뭐야, 니 보낸 적 있네. 아, 이거는 로봇이구나. 에휴. 빨리 아이디 보내.
아니, 나 지금 게임하고 있다니까? 일, 일로 와. 야, 잠깐. 야, 야, 잠깐만. 승우야, 나, 나 미안해. 나, 딴 친구가 먼저 같이 하자고 전화를 해서. 미안해.
너 같이 게임하지.
아니, 아니, 친, 아니, 친, 아니, 친구가 먼저 나랑 같이 하자고 전화를 했, 어떤 친구가 먼저 나랑 같이 게임하자고 전화를 먼저 했다고.
너 다 안 들려.
아니, 딴 친구가 먼저 같이 하자고 전화를 했다니까?
알겠어. 끊어.
아, 진짜. 아, 이게 왜 이러지? 얘 이따가 전화해야겠다. 얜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바로 차네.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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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로와. 이놈아. 근데 이미 친추돼 있을 텐데. 뭐야? 비비 왜 이렇게 세노? 비비 쟤 원래 저렇게 셌었나? 일로와. 일로와. 아! 이게 일로와. 아, 저거. 아, 저게 안 죽는다고? 뿅. 오기만 해봐. 할킬 거야. 빠바바밤 빠밤. 잠깐만. 폰을 키자. 사진에서
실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귀여운 아기 판다들의 모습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자, 바깥 나선 루이바오, 후이바오 모습 지금 보고 계신데요. 어, 입냄새도 맡고 아래쪽에 가서 이게 뭐지 하면서 호기심을 보이는 모습도 있고 탐색에 나섭니다.
어, 뭐야?
어, 이게 뭔가 좀 어리둥절한 것 같기도 하는데요.
아, 이거 이상해.
외나무 다리에도 오르고 나무 계단도 기어오르는데 웃음을 지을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왜 안 지워져, 이거? 쪼로로. 오, 이거 한번 해볼래요. 보스, 어? 보스 좀 왜 안 되죠? 아, 삼, 삼 분 삼십팔 초에 시작되는구나. 어, 보냈다고? 야의 부계정.
Let's go get him.
초대. 내가 보낼 거야?
나 캐릭터를 보러 보이스톡을 해야지.
야, 야, 나,
응.
어, 나한테 들어오면 안 돼. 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어떤 거 할 건데?
어우, 실수 내가 참가를 해버렸네.
뭐 할 건데?
그냥 배터리가 없어요.
뭘 할 건데?
어, 나 녹아웃. 왜 안 돼? 왜 안 돼?
응, 나 트로피 없어가지고 안 돼.
아. 어차피 이거, 이것밖에 못하면 이것밖에 못한다고 말을 했어야지. 그럼 빨리 보내. 그냥 네가. 수락.
야, 근데 새로 나온 로고 진짜 귀엽게 하기 진짜 생겼게 생겼지 않아?
어, 맞아, 맞아.
만약에 셀카도 씹박이 이거 이거는 무조건 이러면서 살 것 같다. 그치?
야, 우리 삼, 삼 분 몇 초 후에 이거 보스전 시작하잖아. 하, 하, 하는데 니 못하려나? 야, 보스전은 다 할 수 있으려나?
보스전?
어.
뭔 보스전?
일 분 십, 십 몇 초 남았, 남음. 일단 이 판,
그래, 나 안 되는데?
뭐라고?
나 안 된다고 그거.
아니, 지금은 시작 안 했어. 몇 분 후에야. 타라로. 몇 분 후, 몇 분 후에 이제 되는지 봐보고 된다고 니 한번 눌러보라고 내가 말, 말해볼 테니까. 그때 한번 눌러봐. 보스전 옛날 때 있었다가 엉, 아,
난 안 써.
아, 나, 나 몸빵 있었으면, 면. 아, 몸빵만 있었으면. 그걸 왜 걔한테 주니? 오케이, 가. Oh my God! 오케이! 오케이, 죽여. 안 돼! 오케이, 잘해.
안 돼! 오! 레알 피티.
레알 피티?
야, 너무 쉽다.
대박. 대박인데?
진짜 레알이다. 근데 왜 내가 스타 플레이어임?
야, 근데 너, 니 그거 알아?
뭔데?
나 연승 아홉 번 했어.
헐. 야, 야, 지금, 어, 야, 지금쯤, 야, 보스전 한번 눌러봐.
나 없다니까. 그거 특별 이벤트였지? 나 트로피 삼백 개 모아야 돼, 그러려면.
응? 아, 아, 그래?
응.
하려면, 너 하려면 멀고도 멀었구나. 에이. 잠깐만, 나 그럼 뭐, 아, 나 뭐하지? 업글, 딴 거 업글도 할 수도 있기도 하고. 아, 그냥 이 상태로 이거 해야겠다. 뭐, 우와. 야, 나 버그, 나 버그 덕분에 한 판 이겼는데, 근데 바로 또 뽑을 수 있다. 한 판만 이기면.
아, 그리고 나 해볼까?
너, 너 근데, 너 아빠, 너 아빠 폰, 너 혹시, 혹시 네 폰으로 해?
응.
지금?
응, 내 폰으로 하는데?
너 브롤스타즈 너무 하고 싶어서 그래, 그래서 네 폰으로 깐 거야?
아니? 아니, 다른 사람이 하자 해줘. 어? 근데 내가 없으니까 못하잖아. 그래가지고, 좀 귀찮으니까.
혀! 일로와. 야, 야, 풀, 야, 프랭크 엄, 엄청 센 거인 거 알고 있지?
방금
프랭크 죽여야 돼.
어, 뭔가 때, 힘 없을 때 그냥 바로 치고 들어가면 되는데. 내가 프랭크 죽이니?
야, 프랭, 해봐.
어? 야, 나 브롤스타즈 잠시 나가지. 이게 핸드폰이 기한 한 거라 가지고 좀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야, 그거 알아?
빵!
내가 왜 바보처럼 돌진했는지 알아?
뭔데? 니 나갔다며.
어, 잘못하고 나갔음. 아, 잘못하고 나갔대.
실,
에이아이가 움직여가지고 망했음.
맞아, 맞아, 이거, 이거 나가, 이거 나가면 에이아이가 대신 해주잖아.
근데 어, 야, 에이아이 때문에 망했어, 우리.
아니, 야! 어! 어, 아, 몸통 박치기 뭔데?
니 좀 무빙샷 좀 해라. 야, 여긴 내가 맡, 야.
그리고
아니, 내가 맡은다고 했는데 왜 그냥 돌진을. 아니, 싸우지 말고 빨, 빨리 넣으라고 내가 콩까지 다 줬잖아.
그리고
왜 그걸 개,
야, 크링크 있는데 뭘 어떻게 넣어?
내가 막고 있었어.
야, 그거 알아? 나 프랭크 죽이고 죽음.
내가 죽였다고 떴는데?
아, 진짜 내가 백십? 내가 백십 딸피였거든?
아니, 야!
근데 궁극기로 뭐 하다 보니까 내가 죽었어.
야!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죽였다고 떴다니까?
응. 그러면 네가 막타 친 거네. 이런 막타 친 놈.
아니야! 마타 안 쳤어.
네가 막타 쳤잖아. 내가 겨우겨우 깠다는 걸. 그거 깡띠로 만들어서 이렇게.
야! 야, 나도 그때 같이 구석으로 몰아붙여가지고 같이 때렸어. 오케이?
아니,
근데 맞는 말인데요?
내가
뭐가 아니지? 난 맞는 말 했는데. 엄마! 갈 때 말해! 뭐야? 응? 배터리 없나? 배터리 없는 거야? 아니면 화나서 일부러 전화 안 받는 거야? 야, 뭐해?
어?
왜 내 전화 끊어?
왜? 그럴 수도 있지.
실수야? 실수냐니깐?
야야야야야야야, 금접전이니. 안돼, 비가 없어. 음, 내가 막타 쳤다. 라히.
아니!
요르레 요르레. 안돼, 프랭크다. 나 죽었당. 어, 살았당. 네가 이야. 시가.
야, 나 빠, 나 이놈,
야, 야, 죽여 죽여. 야, 프랭크 죽여. 내가 딱 만들어놨거든. 좋았어. 저 에드거. 그래, 에드거.
됐다.
야, 우리, 우리 다시 플레이하자. 에드거가 너무 잘해서.
근데 에드거가 다시 플레이 안 할 수도 있잖아. 야, 야, 에드거, 에드거가 다시 플레이 안 하는데, 근데?
응. 오, 야, 나 신화 떴어.
헐! 뭐,
야, 나 못 떴는지 알아?
뭔데?
짜증나는 게? 펜이 떴다? 신화에서?
신화에서?
어, 신화에서 펜이 떴어. 봐봐.
펜?
와, 씨.
진짜?
아, 짜증나. 이걸 보세요. 일 레벨인 페니를.
근데, 넌 그 상태 어차피 펜 이런 애들밖에 무조건 나와야 돼.
응. 아니야, 난 페니가 싫어. 신화면은 뭐 좋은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에드거나 그런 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처음에 시작하면 에이아이가 무조건 펜, 펜 이런 애들은 무조건 꼭 주게 돼 있어.
응.
그래서, 그래서 좋은 거, 좋은 거 떠도 일반, 일반 될 거야.
아, 그래. 근데 짜증나네. 나 언제 그런 적 있는데. 신화 떴는데 골드, 골드 나온 적.
<coughs> 아, 나 뭐야. 나 뭐 업글하지? 무엇을, 무엇을 업글할까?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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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요. 야, 너, 야, 야, 준서야.
에라이, 그냥 난 이거 살 거야. 응?
니 프랭크가 좋다면서 왜 프랭크는 안 해?
어. 근데 프랭크가 진짜 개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 야?
아니, 아니, 그, 저거, 저거, 저 독까마귀 말고, 어, 독까마귀 말고, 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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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리.
아, 찰리.
어? 어. 이모 그냥 침대에 나 걔 보고 정리하라고.
아, 찰리. 어, 나 찰리? 내가 친구, 내가 딴 친구한테 들었는데, 찰리 예전에 완, 엄청 사기여가지고, 너무 사기여서 패치했대.
그래도 찰리, 찰리.
찰리에?
에.
칠리? 오케이, 칠리 했어. 너는 그러면, 엘프리모 해.
와.
그냥 넌 <laughs> 엘프리. 나 오늘 아빠한테 아주 칭찬받을걸?
왜?
니 왜 준비하려 안 해, 너?
야?
Watch the string. I'll take your bling. 이번 판은 집중해야 돼. 오키 오키.
안 돼. 아니, 나 얘로 그거 잘 못해. 나한테 제일 좋은 거 이거야. 아니, 제일 좋은 거까지는 아니고. 오케이. 코델리우스, 코델리우스는 할만하긴 해. 아, 야, 키트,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키트 엄청 좋거든. 그래, 그래서, 와.
야야야야, 이번 판 집중. 진짜 집중해야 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이번,
사신놈이랑 키티랑 둘이 둘이서 팀 먹었어 망할.
야, 야, 키티, 야, 키티가 보니까 키티가 엄청, 엄청 좋거든? 우린 망한 거야.
그러니까 집중을 하라고. 일단 일단은 한 사람 발등 이긴 데까지 가보자.
야, 집중 못하겠어, 야. 야, 너무 세, 너무 세, 얘네. 얘는 너무 세다고.
코델리우스가 셀리보다 못해?
아니, 근데 예전에 얘네가 크레, 크레마티시여서,
도망쳐! 도망쳐!
음.
도망쳐!
야, 일단, 일단, 일단 부셔. 먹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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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 쟤 한 번 필살기 쓰면 완, 완전 계속 필살기 쓸 수 있는 녀석.
맞아.
와. 와! 와! 어! 와! 와! 이거.
해야지 널.
하바 키티 개사기잖아.
자기가 뭐야 이놈아.
엄청 좋.
나!
아니, 너무 좋지 않냐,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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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로와.
죽여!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엄냠냠냠. 한 다음에 튀어.
일단!
한 다음에 튀어. 튀는 척 하다가, 튀는 척 하다가, 일로와, 루루루루. 일로와, 일로와, 씨. 일로와, 일로와.
좋았어! 너가 캐리했다.
근데 솔직히 거의 니저, 근데 그냥 니 덕이야, 솔직히.
야, 근데 우리 진 적 있나?
너랑 나랑 같이 할 때?
어.
정우한테.
아니, 그때 말고 지금!
아, 어, 저, 진 적 있는데?
야, 야, 그거 알아? 그거야? 대박, 대박인 게 뭔지 알아?
뭔데?
내가 지금 위에 있는 저거 삼백오십 그걸 먹었거든. 근데 순식간에 뭐 얻었는지 알아?
뭐?
제시랑 포코를 순식간에 두 개를 얻었어.
헐.
제시 포코 두 명 순식간에 얻었어.
아, 그랬었다. 잠깐만.
여러분.
야, 근데 우- 아까 전에 셸리랑 코델리우스 조합 생각보다 좋지 않았냐? 솔직히. 그치?
야, 일단 찰리와 나쁜 놈이 내가 저기 위에 할게, 넌 밑에.
어. 야, 솔직히 이제 찰리 너, 너무 세서 너프 먹어서 이제 괜찮아.
위에 또 있어, 위에 또 있어.
점프.
그거 가젯이야?
어, 가젯으로 점프했어.
야, 그쪽으로 가지 말고 저쪽으로 가지.
어차피 점, 점프는 거의, 어차피 쓸모없어.
어, 야, 스파이크다. 조심.
야, 스파이, 야, 스파이크 세, 세지만 우리가 막타치. 야, 쟤 원래 사거리가 저렇게 넓었니?
일단은 그렇지 뭐.
원래부터? 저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았니? 야야야, 너 죽겠다. 헛! 점프, 점프.
나 근접전이라 가지고.
야야야야, 망했다. 야, 망했다.
음. 죽었니? 죽었니? 죽었니?
아니? 안 죽었어.
준서야, 너라도 죽지 마라. 난 곧 죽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야,
피해! 아!
야, 도망쳐. 일단은 나 죽었거든?
오케이, 오케이. 나 쟤한테 지금 너프 걸었거든? 너프 걸었어. 오케이.
좋았어.
야, 나 잘했지? 으아, 죽여!
내가 죽을 것 같아 죽었어. 이 경기, 경기하세요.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쟤 열두 개나 있어. 야, 열, 열두 개는 진짜 완전 센 거거든? 아, 괜찮아, 괜찮아. 너도 괜찮아.
육, 칠, 있고, 아, 열두 개.
야, 니 왜 이렇게 끊어서 말해? 아, 배터리 나.
자, 일단 여러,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원래 이때 얘, 얘도 같이 말해줬어야 되는데. 알림 설정까지 호, 오늘 혼자서 끝, 끝내겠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 <coughs>
되는겨?
어?
아이스 되는겨? 그래갖고.
빠이.